안녕하세요. 산재 김찬영 TV의 산재 전문 변호사이자 노무사인 김찬영입니다. 오늘은 추락사고로 하반신이 마비된 근로자가 손해배상을 청구하여 약 1억 4천만 원을 받은 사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고 위험이 있는 업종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사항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업무상 사고를 당하신 분이라면 특별한 쟁점이 없다는 전제하에 병원 측에 문의하여 산재를 신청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진단서나 소견서를 첨부하여 직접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만 사실관계 확정에 대해서 쟁점이 있는 경우에는 변호사나 노무사 같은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맡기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산재 신청을 해서 국가로부터 산재보상을 받는 거에 대해서는 큰 어려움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근로복지공단이 확정한 사실관계가 나중에 민사손해배상을 진행할 때 유용한 자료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사손해배상을 청구를 하려면 사실관계에 따라 과실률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산재 신청을 할 때 정확한 사실관계를 기입을 해야 손해배상 청구를 할 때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친 것에 비해 산재보상이 모자랄 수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사업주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해봐야 됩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근재보험, 즉 근로자 재해보상 책임보험입니다. 사업주가 근재보험을 가입을 해놓았다면 사업주를 상대로 직접 민사손해배상 청구를 할 필요는 없고 사업주가 가입해놓은 근재보험 청구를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사업주는 자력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근재보험을 가입해 놓았다면 보험사는 자력이 풍부하니까 보험 가입한 한도 내에서 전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대부분의 건설업은 근재보험에 가입을 해 놓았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사고 위험이 상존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건설업에서 종사하시다가 사고가 나셨다면 근재보험 가입 여부를 꼭 확인하셔야 됩니다.